안녕하세요. 미추홀 환경수다방입니다. 우리나라가 사계절이 뚜렷하다고 하잖아요. 그런데 요즘은 봄과 가을이 점점 짧아지는 것 같이 느껴져요. 가로수에 노란 은행잎이 우수수 떨어질 때 어? 가을이었네 하고 느끼는 건 계절이 짧아져서일까요? 아니면 우리가 너무 바빠서 시간을 놓치는 걸까요?
안녕하세요. 인천 남동구에 살고 있으며 환경에 관심을 갖고 활동을 막 시작한 새내기 환경강사 김선래입니다. 평소에는 별로 관심이 없었어요. 근데 그 매체에서 볼 때 그 바다에서 내려온 쓰레기들로 인해 가지고 그물 같은 거에 모기 걸리거나 아니면은 그 아이들 이제 물고기나 아니 새들은 잘 이 비닐 같은 거로 확인을 못 해가지고요. 먹이로 생각하고 먹어서 나중에 보니까 죽은 화면은 자료를 봤는데 배를 갈라서 본 거기에는 온갖 비닐, 빨대, 쓰레기 이런 게 너무 가득 차였던 거예요. 그래서 그 죽은 모습을 보고 또 거북이도 보면은 우리들이 그냥 함부로 바다에 버렸던 그 비닐 이렇게 고리 같은 거 있잖아요. 아니면 우리가 또 마스크를 많이 사용하면서 했던 그 마스크에 걸려서 이렇게 죽게 된 모습 이런 거를 보면서 참 가슴이 아팠습니다. 근데 그게 이제 먼 나라 얘기처럼 생각하고 지내던 중에 먼저 이렇게 다양한 활동을 하던 지인 소개로 같이 그 바다 같은 데 가서 그 쓰레기 양이 굉장히 많은 이런 걸 보고 굉장히 심각하고 거기에서 고기들이 그 목에 걸린 이런 것도 보게 되었고, 그분들이 그러면서 그 쓰레기를 줍킹하면서 아, 나도 이렇게 같이 가서 하나부터 실천하면 되겠구나라고 하면서 이제 같이 활동을 이제 시작하게 되었어요. 초등학교, 중학교, 뭐 이렇게 고등학교에 그 이제 환경 강사로 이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지구의 기후 온난화로 인해 가지고 얼마나 저 위험한지, 그리고 우리가 이 기후 온난화에 대해서 하나하나 이렇게 설명해주고, 그러니까 작은 것부터 실천하자라고 하는 그런 거를 아이들한테 가르치고 있습니다.
우리 주변에 이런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들이 주변을 더욱 선하게 만드는 것 같아요. 우리도 한번 이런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들이 되어볼까요?